안녕하세요. 저는 한조바디 한조.
저는 트레이너 홍지원입니다.
네.
자, 오늘 저는 여기에 임대를 와 있고요. 어, 임대는 왔지만 진행을 제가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맡아주시게 됐습니다. 네.
자, 어, 구독자님들이 한조바디에 많은 댓글들을 남겨주셨는데요. 음, 사실 이 중에서 한 가지 질문만 딱 대답해드리기는 좀 너무 정이 없는 것 같아서 어, 가능한 한 좀 많은 질문들을 짧고 굵게 음, 저희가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마음에 드는 질문. 음, 닭, 어, 아, 골라봐.
어, 네. 네. 말씀. 저 마음에 드는 질문 찾아가지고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님께서 점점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좋은 기운 받아야겠습니다. 이건 질문 아니지만 감사합니다.
누구? 너?
네네. 어, 감사합니다.
어, 어.
<laughs>
자, 잠시 소란이 있었네요. 자, 하태님이 물어봐 주셨습니다. 닭가슴살이 너무 비려서 프로틴 바, 프로틴이 들어간 음료로 대체해서 먹는데요. 그렇게 먹어도 영양 섭취에 문제가 없을까요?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진지하게 들어가면은 상당히 얘기가 좀 심오해질 텐데요.
음. 네.
오늘은 그런 시간이 아니니까 어, 우선 된다 안 된다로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안 된다.
저도 안 된다.
네.
<laughs> 왜냐하면은 프로틴 바 같은 경우에는 프로틴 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어, 일단 맛있지만 사실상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자연식에 비해서는 좀 이것저것 단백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 개인적으로는 좀 효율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타 잡 영양소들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냥 초코바에다가 유청 단백질을 살짝 발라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냥 맛이 우선이기 때문에 음, 이 자체에서 영양을 대단히 기대하기는 힘들고, 그리고 지방 섭취도 너무 많다는 단점이 있죠.
<laughs> 음. 아, 맞습니다.
그리고 프로틴 바 하나에 칼로리가 한 이백오십 칼로리 정도 되니까 적어도 음, 이걸 드실 바에는 닭가슴살을 드시고 밥을 좀 드셔도,
음. 저는 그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자, 프로틴은 뭐 그렇다 치고, 네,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네.
저희 감독님이 어, 좀 전에 사실 한 편을 찍고 지금 두 번째 편을 찍고 있는데, 네, 첫 번째 편이 질문 하나 갖다가 삼십 분 가까이 떠들어대니까 너무 지루하다고.
음. 삭제당했습니다, 저희. 음.
네. 자, 다이어트 bulk up 반복하면 스킨 두께가 얇아지나요? 가능할까?
저는 그냥 다이어트 잘하면 스킨이 얇아진다 생각합니다.
그렇지. 우선은 그렇긴 한데 예전에 좀 이런 이론들도 많았어요.
네. <laughs> 음.
이 과정, 그러니까 다이어트와 체중이 증가되는 과정을 계속 bulk, 이게 반복하다 보면은 피부 박리 내지는 스킨층에서 피하 수분층, 그러니까 어, 스킨층, 그러니까 피부층에서의 피하 수분을 잃기 때문에 아무래도 스킨 두께가 얇아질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보디빌딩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스킨 두께가 얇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요.
음.
이거 사실 정확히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거는.
아, 맞습니다.
예.
네.
왜냐면 실험군, 비실험군을 둘 다 나눠가지고 이걸 해야 되거든요.
네.
음, 저는 경험상으로는 약간의 일리는 있으나 더 중요한 거는 성장기 때의 성장 과정에 있어서 지방 상태나 스킨의 두께 상태가 더 중요하다고 보는 주의예요.
음. 음.
자, 잠깐 심각했지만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질문 하나 또 골라보면은 음, <laughs> 타이가님, 이거 어때?
네. 산에서 헬스를 하고 있는데 산스장이죠. 별로 힘든 느낌이 없는데 모든 걸 최대 개수로 하면 어떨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도 저는 반복 횟수를 많이 하는 것도 꽤 좋은 트레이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어, 반복 횟수 많이 하면 어쨌든 몸은 좋아집니다. 네.
한계치는 있겠지만 음, 지금 몸 상태가 엄청나게 좋은 상태가 아니라고 하면은 반복 횟수를 많이 한 트레이닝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자, 쭉쭉 넘어가 볼까요? 음, 우리 <laughs> 잠깐 이거 이거 해야겠다.
어, 네. 네.
류엘 S님이 물어봐 주셨습니다. 읽어봐줘요.
오리공댕이는 운동을 아무리 해도 오리공댕이일 수밖에 없나요? 부럽습니다. 일단 저는.
어, 나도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
네.
예.
<laughs>
그러니까 오리궁뎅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나쁠 수도 있지만 골반의 그 그렇죠, 경사라든가 그리고 중둔근의 발달이 상당히 위에 부분부터 이루어져서 쉽게 말하면 힙의 그 굴곡이 큰 거거든요.
음. 경사, 네. 음. 네.
네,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는 상당히 좀 장점으로 보일 수도 있고, 우리 감독님이 섹시한 엉덩이를 갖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 눈이, 눈이 자꾸 갑니다. 남자인데도 약간 되게 눈이 가는 거 보면 좀 오리공댕이는 좀 신비한 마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 가꾸고 가꾸면은 상당한 매력 포인트로 보일 수도 있고요.
음.
이게 남자분인지 여자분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거를 좀 체지방량이 좀 많이 늘어난다고 하면은 좀 하체 비만 내지는 좀 필요 이상의 오리, 그러니까 좀 둔탁하게 힙이 보일 수도 있겠죠?
음. 네.
자, 그동안 골라봤어?
네. 음, 네.
어, 이거 괜찮겠다.
권권님께서 정말 옛날 한조님이랑 홍지원 선생님께서 대회 직후 몸 만들기 가장 좋은 조건이라고 하셨던 기억이 있는데 대회 관리 팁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일단 저는 뭐 대회 관리, 대회 후 관리 팁은 일단은 저희 지원쌤한테만 물어보겠습니다. 대회 후 관리 하시나요?
<laughs> 갑자기 나 다음 질문 찾고 있었는데 나한테 던지게 하는 거야?
<laughs> 아, 네네.
어, 네, 이런 거 잘해요.
관리하세요?
되게 잘 던져요.
<laughs>
어, 우선은 가장 좋은 타이밍은 체지방이 적어졌고 이제 몸이 상당히 깨끗한 음식에 적응이 되고 그리고 근육량 대비 지방량이 적은 때가 어떻게 보면은 어, 지방이 약간 늘어나더라도 근육도 같이 늘릴 수 있는,
약간 최적의 시기죠?
그쵸.
네.
네. 그런 점에서 대회가 끝났을 때에 체중을 너무 이제 늘리지 않고 어, 탄수화물량과 단백질량을 조금 더 늘려서 과하게 늘리지 않고 어, lean mass up을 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요.
음. 음.
사실 대회를 음, 너무 자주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회 후에 좀 보상 심리가 좀 많이 예, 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지속적이고 음, 유지 가능한 어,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조절과, 그죠?
네.
일 년 내내 하는 다이어트, 그리고 다이어트 후에 어, 바로 이어지는 순수한 lean mass up의
이게 근데 대부분 점진적으로 못 하더라고요. 네, 저도 그냥 폭식합니다.
음, 그렇죠. 근데 쉽지 않은데 어, 가능하다고 하면은 지방량을 최소화시킨 상태에서도 음식 관리와 탄수화물의 약간 깨끗한 탄수화물로 양을 증가시킴으로써 정말 지방량은 많이 늘지 않고 순수한 근육량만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의 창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거 홍보 한번 할까요?
아, 이거 이런 거 중요하네.
<laughs> 네.
네, 정동준님, 이거 저희 쪽 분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네. 네.
자, 태닝 받으실 때 하시는 필수 정보 알려주세요. 가장 중요한 정보는
일단은 기계를 에르고라인을 써야지 좋습니다, 저는.
그렇지. 이제 저희 뒤에 보면 에르고라인 장비가 베드형으로가 태니 <laughs> 저희 에이비에스에서는 이제 좋은 장비들도 로 운동도 할 수 있지만 태닝 장비 역시 에르고라인의 베드형 장비와 스탠드형 장비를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말 들어봤어요? 운칠 기삼.
운이 치, 칠이고 기회가 삼이다.
뭐 그런 건가?
네.
기술이 삼 아닌가? 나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이게 태닝 계통에서 말한다고 하면은 어 장비빨 칠에 로션빨 삼이라고들 많이 해요.
저도 기억은 안 납니다. 어, 맞아요.
네.
네.
장비가 좋아야지 가장 태닝을 짧은 시간 대비 어, 이쁜 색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저 하나 해도 돼요?
어, 골라봐.
허벅지 살 빼려면 하체 운동을 해야 되나요? 두꺼워지진 않나요?
어, 자, 이거 한 명 하고 있으면 제가 고를게요.
네. 네. 어, 일단은 대부분 하체가 두꺼워질 거라 생각하지만 막상 다이어트를 하면 대부분 그 하체가 되게 이뻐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너무 두껍지 않은 이상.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좀만 더 시간 끌어봐.
네, 어, 대부분 그 사람들이 전 하체가 너무 두꺼워서라고 하는데 제가 하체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남자분들도. 근데 다이어트를 하고 나면 막상 그 대회를 나가거나 바디 프로필 찍을 때 생각보다 이제 되게 이쁜 라인의 다리가 나오니까. 고르셨어요?
자, 됐습니다.
네.
자, 롱리님.
<laughs>
어, 이거 나, 그, 이게 뭐냐?
음. 그, 그, 팔문, 팔문 개방, 나루토.
나, 어, 나루토지?
네.
예. <laughs>
약간 오늘 그, 그, 나뭇잎 마을 닌자 같지 않습니까?
나 아는 거 나와서 되게 기뻤어. 그렇지. 어.
네.
<laughs> 나 그만해야겠다.
<laughs> 네.
어. 자, 골반이 조금 틀어져서 스쿼트를 할 때 자극이 조금 분산되고 한쪽으로 조금 쏠리는데요. 골반 교정 먼저 하고 하체 운동을 해야 될까요? 하체 지리시는 한전님께서 노하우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 노하우 같은 경우는 너무 틀어진 정도라면 사실상 어느 정도 교정을 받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은 뭐 기본적으로 저는 그냥 일반적인 스쿼트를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단 저는 이 골반의 문제보다는 사실상 이 발목서부터 이 밑에서부터의 정렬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통은 골반보다 우리 이 발목 가동성이나 그 외의 가동 범위에서 좀 많이 틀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고르고 있어봐요.
네. 네.
어, 일반적으로 저희가 트레이닝 하다 보면 대다수의 분들 같은 경우에 십에 한 다섯, 여섯, 일곱은 거의 균형이 잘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부분이 사실 선천적인 부분이라든가 몸에 문제가 있어서인 경우도 물론 있겠지만 그 경우는 상당히 드물고 가장 많은 케이스는 인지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지금 어, 댓글 남겨주신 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틀어졌다는 걸 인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울을 통해서 계속 골반에, 무릎에, 어깨 양쪽 견봉의 높이를 수평으로 맞추면서 운동을 해버릇하는 연습을 하시면은 자연스러운 교정 효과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정 먼저 하고 운동하시는 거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아까 했던 거.
마늘 요리님?
네.
음, 마늘 요리. 무슨 요리가 마늘 요리일까? 마늘 요리 중에서 맛있는 게 뭐가? 자, 그렇지.
갈릭 스파이시. 네.
음. 자, 한조영님, 운동하면 할수록 다른 건 다 중량도 늘고 하는데 턱걸이는 개수가 올라가지도 않고 힘드네요. 보디빌딩식 운동 계속하려면 턱걸이 개수에는 크게 신경 안 쓰고 다른 웨이트 운동 중량 늘려가는 방향으로 계속해도 될까요?
어 저는 뭐 기본적으로 그런 방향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턱걸이에 사실 욕심이 좀 있다면 기본적으로 좀 체중이 좀 많이 빠져야지 저는 좀 턱걸이가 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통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가면 근육이 많은 사람이라도 사실 개수 늘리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무리 근력이 좋아져도 중, 체중 자체가 너무 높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턱걸이 자체에서는 불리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다고 자기 체중도 못 다루면서 대체 운동만 찾아가는 것도 사실 저희가 내리기 좀 쉬운 답변은 아닌 것 같고, 네.
음. 그거 그쵸, 네. 근데 예전에 턱걸이 잘 하셨었어요? 처음 운동하셨을 때?
처음 할 땐 다 안 되지.
네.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면?
아, 근데 나는 올드스쿨이라 그냥 계속 매달려서 매일매일 하다 보면 하나만 되면은 나중에 하나 반 되고 하나 반 되다 보면 두 개 되고 어느 순간에 열 개, 스무 개 되거든요.
그 옛날 관장님 스타일로 저도 배워가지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라고 뭐 대단한 무언가 번쩍하고 어느 날 갑자기 턱걸이가 막 되는 게 아니라요.
하나 되면 두 개 늘리고, 네.
그렇지.
어떻게 그랬었어요.
손에 피 보면서 진짜 계속 매달리고 하다 보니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선 다이어트도 좀 병행을 하시고 그리고 피나는 노력. 아, 이거 너무 아저씨 같다 근데.
맞습니다.
예, 뻔한 소리긴 한데.
아, 네. 네.
근데 죄송한데 이게 그래요. 뭐 새길이 없어요. 계속 하시는 수밖에. 자, 시원하게 못 긁고 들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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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좀 더 재밌는 질문 없나? 요즘 별로 악플이 없다. 지운 거냐?
악플 없어요. <laughs>
임진아님이 물어봐 주셨습니다. 아파트 헬스장에 기구가 많이 없네요. 프레스 각도 벤치도 없고 케이블 크로스오버도 딥스봉도 없습니다. 아랫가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랫가슴.
음.
사실 가슴은 아랫가슴 윗가슴 나누기에는 음, 굳이 그렇게 많이 나눌 필요가 있냐라는 게 제 생각이기도 한데요.
네.
어, 아랫가슴 운동? 제가 사실 이거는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운동에 이 정도 열의가 있다고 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더 장비가 좋은 곳을 찾아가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최대한 뭐 푸시업이라든가 어, 벤치프레스를 각도를 밑에 뭐 벤, 뭐 플레이트, 그치, 어.
푸시업 경사. 음.
플레이트 같은 걸 놓아서 높이는 방법도 있는데, 제가 예전에 군대에서 그래서 플랫 벤치를 인클라인 벤치를 만들어서 하다가 떨어뜨린 적 있거든요.
음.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어떤 건지 아시죠? 왜 이렇게 밑에다가 원판 쫙 싸가지고 억지로 이제 만드는 거지? 아, 대부분 이런 질문들이 많다. 뭐냐면 이제 양쪽의 밸런스가 깨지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음.
윤영대님도 한쪽 견갑이 반대쪽 견갑보다 안쪽으로 앞쪽으로 말려 있다.
음.
그래서 이제 가동 범위도 다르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일단은 그걸 인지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실상 그 균형이 거의 맞진 않아요. 저 또한 운동을 하면서 저도 오른쪽이 살짝 더 말렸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 지금은 이제 운동을 하기 전에 저는 좀 스트레칭을 요즘 좀 이제 옛날과 다르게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트레칭하고 좀 약해진 부위를 조금 그래도 좀 긴장을 시키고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으로 좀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알고 약간 개선할 수 있는 방향을 잡아주면 운동할 때 조금 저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세, 그 대, 근데 어쨌든 대부분이 불균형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단히 내가 막 병적인 질병적인 이런 게 아니라면 대부분 갖고 있으니까 저는 크게 그렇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단 보질 못해서 모르겠어요, 저는.
저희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쾌하게 이렇게 하면 반드시 고쳐진다라고 말씀드리긴 힘들어요.
네. 음. 네.
그렇지만 어, 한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적으로 어, 스트레칭을 통해서 양쪽의 유연성을 어느 정도 확보하시는 건 첫 번째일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운동하는 내내 어, 지속적으로 인지 그리고 또 거울을 통해서 본인의 수평을 계속 확인하면서 안정적으로 수평을 맞춘 채 운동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게 두 번째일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대부분 약간의 균형 차이는 있기 때문에 이 앞에 부분들을 신경 쓰면서 운동을 계속 신경 써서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나아질 거라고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듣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용기제이님이 자, 읽어주세요.
네. 스쿼트와 데드리프트 시 허리 통증으로 현재 이 두 운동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 자세 때문에 생긴 문제겠지요? 통증이 사라지기 전에는 운동을 실시하면 안 될까요? 매일 아침 웨이트를 하고 있는데 스쿼트와 데드를 안 하니까 전신 운동을 못하는 느낌 때문에 불안하네요. 라고 하는데, 음,
자, 지금 통증 때문에 스쿼트와 데드리프트 같은 복합관절 운동에 있어서 부담을 느끼는데 아무래도 다치신 지 얼마 안 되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예, 안 됐으면 다 운동을 못 하겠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운동은 잘 못하고 있습니다. 허리 통증 때문에. 어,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인 것 같아요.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굳이 하고 싶으시다면은 가동 범위를 좀 제한해서 하시다 보면은 반대로 이제 다친 부위 때문에 좀 더 집중하고 복압을 높인 상태에서 코어의 안정성을 높이는, 그러니까 더 신경 쓰다 보니까 아픈 데를 더 안 아프게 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척추의 정렬이라든가 안정성을 높이고 운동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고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비교적 지금 좀 아쉽겠지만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는 피하고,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다른 약점 부위 뭐 고립 운동 같은 걸 더 하거나 해가지고 좀 다른 형태의 운동들을 좀 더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좋은 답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음.
어, 감독님 지금 시간 얼마나 지났어요? 응? 칠 분? 아, 십칠 분.
음.
아, 그럼 삼 분만 좀 노가리 까볼까요?
아, 네.
자, 요즘 보면은 댓글들이 정말 좋은 댓글이 많아요.
음. 아, 네.
옛날에는 좀
뭐 이런 거였죠. 한조영 키하고 몸무게 몇이에요?
음, 질문 수준이 많이 높아졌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제 이, 이 유튜브라는 것도 어느 정도 약간 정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음.
내지는 이제 그런 분들보다 정말 운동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우리 여기 한조바디를 보러 와서인지도 모르겠는데, 어, 이렇게 양질의 댓글을 달아주신 구독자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음. 저는 일단은 관심 갖고 이렇게 질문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항상 이렇게, 어, 저희가 항상 대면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시고 그냥 좋은 말씀을 해주신다면 앞으로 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앞으로도 좀, 어, 우애를 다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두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음.
가장 참신했던 댓글이랑 가장 식상한 댓글은?
어, 좋아요 누르면 뭐지? 현금 뭐 백만 원 들어온다. 이 아이디가 이거예요. 그래서 좋아요 눌러달라고 했던 약간 좀 이상한 댓글들.
이게 참신?
아, 아니요, 좀 이상한 댓글?
어, 참신했던 댓글은?
예. 참신했던 댓글은 뭐 한조영 뭐 얼굴이 더 어려진 것 같다.
그럼 참신한 게 아니라 기분 좋은 거 아니야?
어, 아, 네, 사실 기분 좋은 겁니다. 네.
사실 이렇게 이게 우리가 앞에서 보고 이걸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이 사실 댓글을 남겨주는 것만 가지고 이 여론을 알 수 있는 건데, 사실 댓글을 안 남겨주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어, 여러 가지 여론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아, 네. 네, 맞습니다.
본인들도 생각하는 부분이. 그래서 우선 저는 그래요. 이게 좀 댓글을 되도록이면 잘 안 보려고 하고, 그리고 본다고 하더라도 좋은 부분만 골라보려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의 좋은 댓글이 여기 한조바디 그리고 한조 선생님 그리고 뭐 제가 저도 이제 지금 채널을 다시 시작하고 있지만 저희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어, 실제로 저희가 마주보고 있다 생각하고 음, 좀 궁금한 부분들, 좀 진지한 댓글들, 이런 부분들 많이 남겨주시면은 그런 댓글들 최대한 응해서 저희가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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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너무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한조바디와 그리고 홍지원의 브이피지크 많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